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 정리하자마자 바로 잠든 것 같아요. 정리 끝낼까 한 새벽 두 시? 두 시 반? 여기가 사람들 러닝 코스인 것 같아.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네, 파리에서 이제 첫날이고 날씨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기 주말 지금 일요일인데 러닝 뛰고 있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laughs> 진짜 이쁘네요, 도시가. 저는 오늘 그 빌라 사보아라고 이제 lecorbusier 건축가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건축한? 어, 시간 있을 때 그냥 좀 멀리서부터 가까운 데로 이렇게 왔다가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Select payment type. Use PIN pad to complete transaction.
장비가 없으니까 불편하네. 지하철 표를 끊어야 되는데 교통카드부터 먼저 사겠습니다. 일주일 가까이 여기 있어야 되니까 차라리 그거 하나 들고 다니는 게 낫지. 교통카드를 사러 왔고요. 어, 아, 나비고 패스를 아예 사야 되네. 와, 무슨 공항인 줄 알았네. 다 와가는 중. 빌라 사보이. 발음을 듣기로는 빌라 사보아라고 들리고 진짜 맑다.
건축가 lecorbusier 지은 villasavoy 거기를 지금 갔다 왔고, 어, 되게 옛날에 지은 거라서 그 오래된 냄새, 가옥의 냄새가 좀 나, 나긴 했는데, 가서 어떤 영감을 받은 그런 건 없고, 음, 그냥 아, 역사적인 어, 인물이고 역사적인 건물에 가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음. 건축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거기 많이 온 것 같고, 어떤 흑인 여자분이랑 잠깐 얘기를 했는데 그분도 이제 방글라데시에서 건축을 전공한 어, 그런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원래 가고 싶었던 데가 있었는데 음, 거기는 너무 멀고 돈도 많이 들어가지고 거기는 일단 포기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파리에서 한 육 일 정도? 어, 좀 생각보다 오래 있을 거기 때문에 뭐 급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제 좀 즐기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에펠탑을 또 파리 왔는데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에펠탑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개선문 쪽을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 오려고 한 건 아니고 에펠탑을 가려고 하다가 이제 여기를 거쳐서 환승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근처에 그냥 또 관광지니까 이쁜 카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서 거리 구경을 잠깐 하고 있습니다. 죽이네. 지하, 지하철 대란입니다. 지금 사람 이렇게 많은데 노선이 두 개밖에 없어. 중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중화요리 레스토랑에서 또 가성비 좋게 식사를 하고 지금 숙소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오늘 뭐 개선문 보고 에펠탑 보고 하니까 뭐 시간 다 가가지고 뭐 좀 더 돌아다니고 싶긴 했는데 이제 핸드폰 배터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지금 호스텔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가 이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호스텔이고, 이 호스텔을 원래 좀 떠나고 싶었는데, 왜냐하면 이제 남자들만 묶어가지고 자꾸 방을 만들어가지고 여자가 없어, 호스텔에. 근데 이제 여기가 파리 근교에서 제일 싸고, 그리고 이렇게 강을 끼고 있어가지고 그냥 뭔가 좀 여기가 거리도 시- 파리 시내랑 한 사십 분 정도? 지하철 타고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냥 이 낭만 때문에 그냥 여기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파리 이튿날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Bye.